네, 마켓트렌드입니다. 우리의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해온 술. 그런데 요즘 이 주류 산업에 심상치 않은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 술을 더 마시는 수준을 넘어 산업의 근간이 흔들리는 구조적 침체에 빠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류업계에 대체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주류 기업들의 성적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대표 주류 기업인 롯데칠성 음료의 지난해 주류 부분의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십팔 점 팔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특히 사 분기에는 적자로 돌아섰는데요. 이 맥주 매출이 내수시장에서 무려 삼십일 점 일 퍼센트나 급감한 영향이 컸습니다. 하이트진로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연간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십칠 점 삼 퍼센트 줄어든 천칠백이십억 원에 그치며 시장의 기대치를 크게 밑도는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아직 실적을 발표하지, 발표하지 않은 오비맥주 또한 큰 폭의 실적 악화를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실제 지난해 국내 주류 시장은 오 퍼센트 이상 역성장한 것으로 추정되며 위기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매출이 다시 삼조 원대로 내려앉은 것은 이 년 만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부진의 원인으로 술을 멀리하는 healthy pleasure와 노알콜 트렌드의 확산을 꼽습니다. 또한 덜 마시거나 아예 마시지 않는 소비 문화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건강을 즐겁게 관리하려는 성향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며 술 없는 일상이 표준이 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주류 소비의 기반인 음식점과 주점의 점포수까지 십 퍼센트가량 줄어들면서 주류업계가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는 건데요. 일본의 주류와 음료를 병행하는 산토리 모델처럼 기업들이 해외 진출이나 사업 다각화로 돌파구를 찾고는 있지만 이마저도 쉽진 않습니다. 소주의 경우 해외 시장에서 한국마트나 음식점 위주로 소비되어 확장성에 한계가 있는데요. 주류 사업 다각화는 이미 레드오션인 시장 여건상 성공을 장담하긴 어려운 실정입니다. 결국 주류업계는 이제 근본적인 사업 전환을 고민해야 할 외통수에 걸렸습니다. 과거 담배 산업이 전자담배나 니코틴 패치로 사업을 변화해간 것처럼 주류 산업도 기존의 소주, 맥주 판매 방식을 벗어난 파격적인 패러다임 전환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술 매출도 오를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가 꺾인 지금 우리 주류 기업들이 어떤 냉정한 현실 진단과 해법을 내놓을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켓트렌드였습니다.